가 도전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이른바 IT 대란이 점차 회복되고 있지만 완전 복구에는 최대 몇 주가 더 걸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첫 소식 안다영 특파원입니다. 전 세계 항공기 운항, 병원, 금융 시스템 등이 순차적으로 복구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원인은 미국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보안 소프트웨어 문제로 밝혀졌습니다. 회사 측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했지만 일부 시스템은 자동 복구되지 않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때문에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이번 IT 대란을 계기로 일부 빅테크 기업에 집중된 데이터 저장 공간, 클라우드 시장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클라우드 시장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이른바 빅기업들이 사실상 장악하고 있습니다. 2017년과 2020년에도 아마존과 구글 클라우드의 웹사이트가 먹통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번 사고는 IT 대란으로 인해 역대 최대 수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로 묶인 세계에서 단일 소프트웨어의 결함이 얼마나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 화려한 전광판으로 유명한 뉴욕 타임스 스퀘어입니다. 화면에 잡힌 오른쪽 전광판이 파란색으로 먹통이 되었습니다. 이번 IT 대란으로 오류가 발생한 것입니다. 하늘을 날아야 할 항공기들은 공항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탑승구에 항공기들이 그대로 서 있습니다. 미국은 물론 멕시코, 콜롬비아, 인도 등에서도 비행기를 타려는 사람들로 긴 줄이 만들어졌고 일부는 지쳐 바닥에 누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47편이 취소됐고 400편 넘게 지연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국경 통과도 마비되면서 미국으로 향하는 국경마다 차량이 끝없이 늘어섰습니다. 긴급구조 요청 전화도 한때 먹통이 되었고 병원들은 급하지 않은 수술을 취소해야 했으며 배송업체들은 배송 지연을 예고했습니다. 은행들도 온라인 뱅킹이나 자금 이체 등의 장애를 겪었고 식품점에서도 결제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항공 등 교통 문제는 오늘까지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다른 일상생활에서는 일부 불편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입니다. 발권 시스템이 먹통이 되면서 키오스크 이용도 원활하지 않습니다. MS 클라우드 서비스 문제로 인해 발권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한 항공사들이 복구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아침 8시 정도에 복구가 되어 있었고 온라인 체크인도 완료했습니다. 국내 저비용 항공사 세 곳은 문제 발생 12시간 만인 오늘 새벽 3시 반쯤 복구를 모두 완료했고 대부분의 외국 항공사도 복구를 마무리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홈페이지 예약, 결제, 그리고 공항 카운터 수속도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오늘 새벽 기준 모두 4편의 운항이 결항되고 1편의 운항이 지연됐습니다. 이로 인해 연결편 운항도 차질을 빚으면서 승객들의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항공편이 정상화될 때까지 상황을 계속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